자, 시작하기 전에 영상 진행은요, 재료 및 뉴스 체크한 다음에요, 핵심적인 모멘텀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요, 기술적 분석으로 대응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이 타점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요, HLB에 어떤 재료가들이 있는지 그리고 뉴스 기사와 모멘텀 한번 체크해보면요, 뭐가 있어요? HLB가 이제 제대로 물적 분할 이후에 전문 제약 바이오 회사로 거듭났죠. 성공적인 물적 분할을 끝냈고요. 이후에 뭐예요? 맞습니다. 리보세라닙이 현재 미국 진출에 임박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신약 허가 신청 뭐라고 해요? NDA라고 합니다. 이걸 신청하면요, 보통 미국에서 심사하고 뭐 여러가지 행정 처리하는데 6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이미요, 2023년 하반기를 노린 거죠. 하반기에 바로 전체적인 이 간암 치료제 시장 그리고 암 관련 시장에서 획기적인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서 바로 진양곤 회장이 승부수를 던졌다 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은요, 핵심적으로 미 FDA의 이 신약 허가 신청이 끝나게 되면 어때요? 하반기 시장은 바로 제약바이오주, 그중에서 대장인 HLB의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핵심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어때요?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로 내려왔던 부분이 이제 시세를 턴하는 바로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주, 그중에서 HLB는 사모으셔야 되는 구간이다. 전 강력하게 그렇게 이야기 드립니다. 일단 재료적인 측면, 그 다음에 모멘텀까지 올라왔어요. 이제는요, 주요 핵심 구간에 대해서 차트를 통한 핵심 구간을 통해서 매수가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해가면서 우리 모두 수익으로 이 종목들 큰 수익으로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주요 구간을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제 영상 잘 보고 있는지 끝까지 시청하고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제가 퀴즈 하나 내고요. 퀴즈 정답 맞추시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떤 선물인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이벤트, 깜짝 이벤트 준비했고요. 이 퀴즈 맞추시는 분들한테는 바로 급등주 및 매집주 검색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매매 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어떤 것인지 맞추셔서 그 번호를 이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네, 추세매매, 분할매수, 감정매매, 그리고 분할매도. 이 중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바로 아시는 분은 정답, 네, 숫자로 적으셔서 바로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급등주 및 매집주 검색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시중에 있는 단타 검색기다 아니면 널려다니는 그렇고 그런 흔한 검색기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단타라 하더라도 최소 10에서 20% 이상 이런 세력의 기준봉이 나오는 종목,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시세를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500에서 1000% 대시세를 전체적 추세를 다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때요? 전체적인 종목들의 수익률 검증한 결과 대략적으로 1000% 이상씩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대시세를 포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받아가셔서 제대로 시장과 싸울 수 있는 나만의 무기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또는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어때요? 이 어플 알림을 통해서 연동해놨습니다. 그래서 포착 후에 10% 알림, 포착 알림 다 뜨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으로도 쉽게 쉽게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단타로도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착 후에 10% 수익 부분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좀 더 간편하죠. 이러한 부분들로 설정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시청자 이벤트 한 번씩 참여해 주시면 좋은 선물 받아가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어서 영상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HLB의 주봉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평선들이 어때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서로 이렇게 모아지고 있죠. 지금 모아지고 있는 모습 보이죠? 이걸 수렴이라고 표현합니다. 수렴이라고 표현하고 지금은 수렴 이전에 딱 방향성을 결정하기 전에 위든 아래든 딱 수렴되어서 시세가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일단 모멘텀은 어때요? 이 노란색 선, 주황색 선, 추세선입니다. 추세선. 이 추세선 위로 주가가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세력들의 선행지표라고 불리는 이 OBV 지표가 상승, 계단 상승이라고 표현하죠. 상승형 매집의 시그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사도 무방하다. 대략적으로 35,000에서 3만 구간이 핵심적인 지지타점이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이 타점이죠. 지금 매물대 쌓아가면서 거래량이 살살살살 붙고 있으면서 세력들의 선행지표 OBV가 점점 올라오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러면서 상대강도지수 RSI라고 표현하는데 이 세력 지표도 점점 매수 강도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핵심적으로 이어볼 수 있겠네요. 일단은 저점을 만든 이후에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최소한 이런 M파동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핵심 모멘텀과 재료, 그 다음에 차트까지 만들어 놓은 이런 상황에서 지금 HLB 당장 쓸어모아야 될 구간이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매도가죠. 핵심적인 대응 전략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이 번호로요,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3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체 내용 보시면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친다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주요 차트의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추가적으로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주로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요? 실적 추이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 저는 감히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종합 선물 세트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시간이 만약에 좀 부족하시다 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이 보통 20에서 30페이지로 구성이 돼요. 하지만 시간이 좀 부족하고 촉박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추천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아래 나와 있는 추천 비중, 이 딱 네 가지만 참고하셔도 종목 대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우리의 매매를 하는데 핵심적인 이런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대응이라는 측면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 차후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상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어때요? 네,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신청을 하셨는데 발송이 안 됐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인 번호나 또는 개인 번호로 다시 한번 발송을 해주신다면 제가 확인 후에 최우선적으로 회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시장이 좀 반등을 하니까 전체적인 종목들 올라오고 있긴 한데 현재 전체 종목으로 따졌을 때 어때요? 물려있는 종목도 많으시죠? 현재는요, 지금 여러가지 정보의 홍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도 있겠고, 그다음에 카카오톡방, 그다음에 텔레그램, 여러가지 뭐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런 정보를 보면서 우리는 지금 제대로 된 판단을 좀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보통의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 어때요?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다시 반등하고 이러면서 어때요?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어때요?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물려있는 종목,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지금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을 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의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많은 기관들과 외인들, 그 다음에 일부만 갖고 있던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그와 관련해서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일단 뭐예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 테마만 매매해라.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어때요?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온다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뭐예요? 바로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립니다. 주식은 전쟁터다. 전쟁터인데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무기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설마 지금 맨손으로 이 전쟁터에 뛰어든 건 아닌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죠. 이 주식시장과 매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핵심적인 원칙은요, 우리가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 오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전에 세력들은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이 차트 구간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게 세력들이 더 올리기 위한 개미털기 파동인지 아니면 진짜 하락인지 이거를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세 자체만 파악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10에서 30%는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정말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갭자리, 메꿀 확률 거의 99%입니다. 이런 자리만 찾는 방법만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핵심 기법만 공유하고 이야기 드려도 우리 절대 주식시장에서 털리는 일이 없을 겁니다. 개인 투자는 어때요? 뉴스만 보고 평생 매매하다가 그냥 물리죠. 내가 살 때 고점, 내가 팔면은 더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이러한 경우들을 언제까지 겪으실 겁니까? 맞으시죠? 자, 그와 관련해서 저는 최근에 어때요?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어때요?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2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AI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네, 이번 연도 초죠. 그때쯤 10,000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는 얼마예요 이게?
2만 원이 넘었죠. 무려 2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또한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먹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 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어때요? 예, 상승이 나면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요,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뭐 보성파워텍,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란 종목은 어때요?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 급등나는 부분에 대해서 대시세 상승 수익률을 어떻게 해요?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10에서 20% 정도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1, 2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 30에서 50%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주 매매를 한다. 두 번째 뭐예요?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숫자 1 또는 숫자 3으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어때요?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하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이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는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해서 최소한 5에서 10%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때요? 네, 장전에 8시 반에서 8시 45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3종목에서 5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코코 메모리지, 우린 PTS, 코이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가지 당일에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이 하락이든 시장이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5에서 10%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어때요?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좀 더 추가적인 수익을 통해서 어때요? 20에서 50%는 한 주 동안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어때요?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스윙해야 될 종목 같은 경우는 1주에서 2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10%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소액 당장 100만원, 200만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1년, 2년 이내에 시드금을 모을 수 있는 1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률을 대략적으로 20에서 60%, 그것도 기간도 1주에서 2주 이내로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재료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그 다음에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종목들로 매매를 하고요. 그 결과가 어땠냐면 대략적으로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매수나 매도 금액, 시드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시드 금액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고, 결국 큰 시드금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액이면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매매만 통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수익액은 충분히 가능하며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대응하면서 어때요? 물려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2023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2020년도부터 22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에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2023년도에서는 저와 함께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는 뭐 있어요? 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771-5892. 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 이 번호로 숫자 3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톡방에서 또는 문자로 자유스럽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주저하지 마시고요. 문자 주시고요. 초대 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어때요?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들어오자마자 뭐 일확천금이 된다, 올라가 주자마자 오른다, 네, 이런 거 기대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 이런 급등이 나는 종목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1주에서 2주 이내에 대상승 파동이 나온 종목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쭉 최소한 1주에서 2주는 톡방 들어오신 다음에 지켜보시고 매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또는 뭐예요? 네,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와 함께 이번 연도 같이 하신다면 최소한 수익이 뭐 100%, 200% 보장은 아닌다 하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어때요? 기준을 갖고 있는 매매, 마지막으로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올라갈 수 있는 매매 같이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는 이렇게 종목 드리고도 어때요? 충분히 채널 성장을 통해서 만족하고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